십육 번이에요. 똑같은 기계에 삼십 대가 있다면 열다섯 시간을 돌려야 작업이 끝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. 이 일을 아홉 시간 만에 끝내고 싶거든요. 그럼 몇 대의 기계가 필요합니까? 라고 했어요. 시간이 훨씬 짧아졌죠? 기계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럴 땐 내가 기계가 삼십 대가 있지만 나 기계가 한 대밖에 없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돈이 없어서 기계가 한 대밖에 없었어. 그럼 몇 시간을 일해야 될까요? 되게 많이 일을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삼십 대가 열다섯 시간씩 일을 했다라고 하면은 기계 한 대는 삼십 곱하기 십오 시간 혼자 다 해야 돼요. 삼십 대가 해야 될 일을 기계, 기계 한 대가 다 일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럼 두 개를 곱한 시간만큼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사백오십 시간만큼 해야 됩니다. 그렇다면은 이 사백오십이 바로 이 일의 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지금 사백오십 시간인데 내가 아홉 시간 만에 일을 끝내고 싶다. 그럼 과연 몇 대가 있으면 될까요? 몇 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몇 대가 있었는데 그 몇 대를, 어, 아홉 시간 만에 일을 해가지고 뭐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? 사백오십 시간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개 나눠주면 됩니다. 사백오십 나누기 구를 했더니 몇 대가 필요한 거죠? 네, 오십 대가 있어야 돼요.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